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시작하겠습니다. 자, 시작! 태권도 시범을 보겠습니다. 하는 동작 동작에 힘있게 박수로 성원해 주시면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준비! 주춤 서기! 몸통 지르기! 엇! 헐! 헛! 두 번 지르기 태권! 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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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번 지르기 태권도! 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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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번 지르기 체력 단련! 헐!
체력 단련!
헐!
체력 단련!
헐!
체력 단련!
다섯 번 지르기 국기 태권도! 헐!
국기 태권도!
헐!
국기 태권도!
헐!
국기 태권도!
다섯 번 지르기 실버 태권도! 헐!
실버 태권도!
헐!
실버 태권도!
헐!
실버 태권도!
바로 쉬어! 자, 여러분 성원의 박수 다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준비! 주춤 소리! 자, 기본 8개 동작 시작!
주먹! 주먹! 반주먹! 반주먹! 왼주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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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주먹! 반주먹! 손팔! 손팔! 손끝! 손끝! 팔꿈치! 팔꿈치!
바로! 자, 다음은 태권도 태극 1장을 실시하겠습니다. 준비! 태극 1장 번호에 맞춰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기야! 바로 쉬어! 아, 다시 힘찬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준비한 게 많이 있으나 바로 저기 격파로 들어가겠습니다. 격파 위치로!
자, 1번. 자, 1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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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격파!
와.
2번! 격파!
우와, 무리하시면 안 됩니다.
격파! 4번! 격파!
네, 여자분도 예외 없습니다. 네. 네. 마지막까지 모두 격파에 성공하셨습니다.
자, 7번 태권도 위치로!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대전의 선! 자, 7번 태권도 인사드리겠습니다. 차렷! 경례!
네, 큰 박수.